이제 공천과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당헌과 당규 그리고 1년 전에 이미 만들어 놓은 아주 세세한 특별 당규에 따라 공정하고 투명하게 독립된 기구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도 나의 판단과 다른 사람의 판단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민주당에 현재 있는 국회의원님들 또 도전하시는 후보들 모두 훌륭한 분들입니다. 충분히 능력과 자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쟁은 피할 수 없는 일이고 또 많은 새로운 인물들에게 또 기회가 열려야, 공정한 기회가 주어져야 하고 또 판단은 다를 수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민주당 공관위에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검토해서 시스템에 따라 공정하고 투명하게 후보자들을 가려내고 있습니다. 저로서는 이제 지도부에서 다시 한번 이제 최종적으로 거르게 되겠지만 지금까지 충분하게 경쟁을 보장하고 또 새로운 분들에게도 기회도 부여하고 또 그간의 여러 가지 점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우리 공관위에서 잘 해왔다고 생각합니다.